오늘은 금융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코너의 등장이고요. 기존에 만들던 느낌이랑은 좀 결이 다르기 때문에 기대했던 내용과 좀 다르더라도 뒤로 갈수록 재밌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의 불편한 진실에 대한 내용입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것 같지만 나도 안다라고 생각했지만 잘 모르고 있는 그런 불편한 진실에 대한 내용인데, 우리는 자본을 생산하고 또 화폐를 거래하면서 자본주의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돈이고요. 돈을 통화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사실 우리가 사는 현 시대의 시스템의 통화 시스템이 많이 망가져 있습니다. 살면서 느끼는 돈과 관련한 불합리한 일들이 정말 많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많이 느끼잖아요. 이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아, 그냥 원래 이런가 보다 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극도의 불안을 느끼면서도 쫓김을 느끼면서도 의심을 하지는 않습니다. 시스템에 대해서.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보면 요즘엔 붕어빵이 하나에 5,000원이라고 합니다. 10,000원 내면은 붕어빵 두 개를 줍니다. 이게 안 이상합니까? 이 가격을 봤을 때 이게 현실인가 싶었는데, 그리고 또 미국에 사는 친척이 있는데 부모님을 모시고 어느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했는데 100만 원이 나왔답니다. 그러니까 한국만 이상한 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다 이상해진 겁니다. 사람마다 또 상황마다 느끼는 또 체감하는 정도는 다 다르겠지만 내가 버틸만 하지가 않다면 그거는 아마도 물가가 너무 올라서일 것이고, 버틸만 하다면 물가보다 더 빨리 가치가 오르는 무언가를 갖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게 부동산일 수도 있고 또 주식일 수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물가가 비정상적으로 오르는 이유는 국가들이 화폐를 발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고삐가 완전히 풀려서 이런 겁니다. 쉽게 말하면 돈을 마구 찍어내버린 게 기본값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나도 이상할 정도로 빨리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같은 말이지만 화폐의 가치는 동시에 너무나도 빨리 낮아지고 있고요. 가령 예를 들면은 중간 선거를 앞두고 정치인들이 경기 부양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냥 돈을 풀어버리잖아요. 그리고 코로나 때도 이제 돈을 풀었던 적이 있고, 국민들이 힘들어한다고 얼마 전에는 또 소비 쿠폰을 뿌려버립니다. 트럼프가 연준의 파월 의장을 압박하는 것도 중간 선거를 앞두고 같은 맥락에서입니다. 금리를 강제로 내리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가 선거에서 이겨야 되니까 여론 관리 차원에서 경기 부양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돈을 푸는 행위가 시간차를 두고서 누군가는 이런 정부의 뻘짓을 해결하거나 혹은 감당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보통 해결을 하기보다는 감당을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정치인 입장에서는 알게 뭐냐라는 입장인 것이고, 일단은 본인이 당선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결국 실물 경제를 지탱을 해야 되는 국민들이 감당을 하는 방향으로 가버린 것이고 결과적으로 붕어빵은 5,000원이 돼버린 겁니다. 앞으로 감당해야 될 강도는 점점 세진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화폐의 가치는 더 빨리 떨어질 겁니다. 주식 투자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기도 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인위적으로 이런 식으로 돈을 마구 찍어내는 방식이 만능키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은 팩트고요. 그렇다면 지속 가능은 하냐라는 거죠. 이 답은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것이다. 현재 글로벌의 분위기를 보면은 종국을 향해서 가고 있음이 느껴집니다. 근데 더 비극적인 사건은 바로 다음에 일어납니다. 인위적으로 돈을 푼 다음에 또 이어지는 것이 긴축이죠. 풀었던 돈을 다시 걷어들이기 위해서 금리를 높입니다. 이 과정에서 또 이상한 일들이 마구 일어나는데 교과서적인 표현으로는 빈부의 격차가 심화된다 라고 표현이 되거나 양극화라는 표현도 있고 또 주식쟁이들은 양털깎기라는 용어를 쓰는데 중요한 것은 물가는 별로 잡히지를 않는다라는 겁니다. 긴축 과정에서 수많은 빚쟁이들이 탄생을 하는데 이분들이 바로 자본주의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빚을 영어로는 debt이라고 하는데 debt이 발생을 하면 일단 다 갚기 전까지는 노예가 되어야만 하고 감당을 하지 못하는 수준이라면 삶이 마감이 되는 일도 일어납니다. 양극화의 양극 중에서 한 극단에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는 동시에 반대극부에서는 debt이 아닌 부가 발생을 합니다. 자본주의 노예와 벼락부자라는 컨셉이 여기서 탄생을 하는 것이고 양극화를 통해서 이런 주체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다 부자와 노예 그 중간에 어디쯤에 있겠죠. 현대판 노예제의 로직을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제가 이 시스템을, 현대판 노예제 시스템을 비판하려는 건 아닙니다. 이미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이 시스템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 노예가 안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잘 활용을 해서 저도 부자 쪽에 속할 수 있도록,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겠죠. 참고로 부자와 노예의 기준은 하기 싫은 것을 꼭 해야만 살아갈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노예라고 합니다. 하기 싫은 것을 안 해도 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부자라고 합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무언가에 덜미가 잡혀 있다면, 그래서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계속 달려야만 한다면 자본주의에서는 노예라는 거죠. 오늘은 이런 맥락에서 자본주의가 이렇게 엉망이 되기 전에 엉망이 되지 않게 하도록 노력하고 또 싸웠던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하워드 버핏이라는 사람이고요. 1940년대에 미국 국회의원으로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공화당 소속이고 네브래스카주를 지역구로 무려 4선 국회의원이고 네브래스카주의 오마하라는 소도시 출신이라고 합니다.
하워드 버핏이 특별한 이유는 앞서 말했듯이 현재의 병적인 통화 시스템과 관련해서 이렇게 안 되게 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사람인데, 유식한 말로 하면 오늘날의 무제한적 화폐 발행 시스템에 맞서 싸운 통화적 자유주의의 마지막 기사라고 역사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이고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현 시대의 자본주의와 주식 투자에 있어서 매우 상징적인 인물이고요. 하워드 버핏은 이제 고인이 되시긴 했지만 그의 싸움은 아직도 끝난 것이 아니며 현재와 연결이 되는 선상에서 소름이 돋는 사실이 몇 가지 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워드 버핏의 싸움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정부가 돈을 마음대로 찍어내는 것을 반대했던 사람이고요. 유식한 말로 하면 금본위제를 옹호했던 사람인 겁니다. 금본위제가 폐지가 돼버리면 정부가 시민의 자유를 침해할 것을 하워드 버핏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려를 했던 것이고, 그래서 금본위제를 유지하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금본위제는 폐지가 돼버렸죠. 하워드 버핏은 패배를 한 겁니다. 정부는 고삐가 풀려서 돈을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게 됐고, 시민은 자유를 침해당하는 것을 넘어서 자본주의의 노예로 전락하는 일들이 일어나 버린 겁니다. 하워드 버핏의 우려가 현실로 일어난 것이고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것이다. 금본위제가 폐지되기 전에는 화폐의 가치 뒤에는 금의 가치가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금본위제죠. 그러니까 화폐는 그 자체만으로는 가치가 없는 종이 쪼가리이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금이랑 묶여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금을 보유한 그만큼만 화폐를 발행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근데 금본위제가 폐지가 되면서 화폐는 금과 묶여있던 그 자물쇠가 고삐가 풀려버렸고, 사실상 정부가 의지대로 마음대로 마구 찍어내도 제한할 수 있는 장치는 사라지게 된 겁니다. 하워드 버핏이 그 당시에 싸웠던 상대는 바로 루즈벨트 행정부였습니다. 루즈벨트 행정부와 경제학자 케인즈 등이 금본위제 폐지 세력이었던 것이고, 하워드 버핏이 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 당시에 경제 대공황이 오면서 정부의 재정 지출이 불가피했던 상황과 또 2차 세계대전의 전쟁 비용 충당 같은 여러 가지 국가적으로 중대한 난관에 봉착을 하면서 해결의 방법으로서 금본위제가 폐지가 돼버린 겁니다. 그 타임라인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1933년에 금사유화 금지 행정명령을 루즈벨트가 냈고요. 1944년에는 케인즈의 제안에 의해서 브레튼 우즈 체제를 거쳐서 달러가 세계 기축통화로 제정이 되었고, 1971년 닉슨 대통령에 의한 금본위제 완전 폐지까지 타임라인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하워드 버핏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간 것이고요. 하워드 버핏이 우려했던 일들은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워드 버핏이 우려했던 부분은 금이라는 물리적인 제약이 사라지면 종이 돈을 마음대로 찍어버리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민들은 재산권이 침해되고 자유가 박탈될 거라고 믿었던 겁니다. 이 싸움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통화 정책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삶의 방향을 정하는, 사람들의 삶의 방향을 정하는 철학적인 격돌이라는 거죠. 화폐를 금으로 바꿀 수 있냐 없냐, 이 부분이 기술적으로 문제가 되고 안 되고의 차원이 아니라 과연 국가는 개인의 재산을 어디까지 개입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매우 심오하고 철학적인 질문과 맞닿아 있다는 겁니다. 하워드 버핏의 철학에 의하면 돈은 개인의 노력의 산물이며 국가는 이를 마음대로 훼손할 권리가 없다라고 말을 했고요. 금본위제라는 것이 가지는 철학적 의미는 정부의 손을 묶는 정직한 자물쇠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나 영국의 국가대표 경제학자 케인즈는 바로 하워드 버핏이 상대해야 되는 counterpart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대공황 같은 재난 상황에서 국가의 최우선 의무는 국민을 먹여 살리는 것이며 금본위제는 그 의무를 방해하는 낡은 족쇄일 뿐이다 라고 말을 했고, 결과적으로 금본위제의 마지막 숨통을 끄는 인물은 바로 리처드 닉슨입니다. 이때의 상황을 보면은 베트남 전쟁 비용 때문에 달러의 가치가 폭락한 상황에서 다른 국가들이 달러를 금으로 바꿔달라고 요구를 하니까 닉슨이 달러와 금의 연동을 폐지시켜버린 겁니다. 이제 달러는 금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선언을 하면서 국가 간의 약속을 헌시짝처럼 버렸고 최종적으로 금본위제는 폐지가 되어버렸다. 닉슨의 미국의 정체를 투명하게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금본위제 폐지라는 결정과 무한 화폐 발행의 본질은 사실 무책임 혹은 떠넘기기 혹은 그냥 덮고 가기 이런 개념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약속보다 더 중요한 것은 현 정부의 입지 그리고 미국의 패권 이런 거라는 거죠. 이런 사고방식을 매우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리처드 닉슨과 하워드 버핏 이 두 인물이 참으로 대비가 되는 점이 많은데 국민들에게 닥칠 불행을 필사적으로 예방하려고 했던 하워드 버핏의 책임감과 또 그 반대로는 약속을 어기는데 전혀 주저함이 없었던 국가와 국가 간의 약속조차도 내가 더 세니까 그냥 어겨버릴 수 있었던 그런 닉슨의 무책임과 두 캐릭터의 극명한 대비가 매우 흥미로운 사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로써 미국의 글로벌 패권 유지가 용이해진 것도 사실이고요. 금 보유량과 상관없이 전 세계에 달러를 공급할 수 있게 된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세계 경제의 중심 지위를 미국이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여전히 정부의 의지에 따라서 경제를 입맛대로 설계가 가능하게 되었는데 결국 해결하지 못한 문제는 바로 인플레이션이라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워드 버핏은 패배했지만 그의 예상은 현실이 돼버렸습니다. 그의 우려는 현실이 되었고요. 무분별한 화폐 발행으로 인해서 전 세계의 화폐의 가치 하락이 일어났고 급기야 변하지 않는 가치에 대한 니즈는 비트코인과 같은 대안화폐의 등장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모두들 아시겠지만 금본위제 폐지를 본인의 정치적 카드로 사용했던 리처드 닉슨이라는 인물은 사실 윤리의식이나 도덕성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인물입니다. 반면에 하워드 버핏은 정치인 시절에도 매우 청렴하고 또 원칙적인 인물로 유명했었다라고 합니다. 재산의 대부분을 사회에 기부했고요. 그리고 하워드 버핏의 아들이 바로 전설적인 주식구루인 워렌 버핏이고 워렌 버핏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바로 아버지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매우 소름이 돋는 부분이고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은 아버지가 금본위제를 지키려고 했던 그 철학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맥락이 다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최초의 주식 투자도 바로 아버지 밑에서 배웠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워드 버핏은 자기의 이런 강력한 철학을 아들인 워렌 버핏에게 매우 주입을 했겠죠. 하워드 버핏은 가치가 보존이 되는 가장 정직한 형태의 돈을 금으로 봤던 것이고 워렌 버핏은 금이 사라진 시대를 살면서 가치의 생산 능력을 지닌 기업을 최고의 자산으로 여겼던 겁니다. 어차피 돈은 가치가 없어질 테니까. 이런 투자 철학의 배경에는 아버지의 처절했던 싸움의 패배로 인해서 종이 돈이 계속해서 가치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워렌 버핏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정리를 하면 정부가 돈의 가치를 떨어뜨릴 것이니 금을 지켜야 된다라고 싸웠던 아버지에 이어서 정부가 돈의 가치를 떨어뜨릴 것이니 돈을 찍어내는 힘보다 더욱 강력한 가격 결정력을 지닌 기업을 사야만 한다라는 투자 철학으로 승화시킨 것이 바로 워렌 버핏인 겁니다. 금 본위제 폐지로 인한 대재앙은 하워드 버핏의 예언대로 현대 금융의 고질적인 병폐가 돼버렸습니다. 무제한 양적 완화는 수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경기 부양 효과만 있을 뿐인 것이고 자산 가격의 거품과 부의 불평등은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은 상시적으로 일어나게 되었고요. 화폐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결국 우리는 5,000원짜리 붕어빵을 만나게 됐습니다.
정부는 증세를 하지 않는 대신에 화폐 발행을 통한 부채 조달을 매번 선택하는 상황이 돼버려서 국가들의 부채는 급증을 하게 된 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졌습니다. 하워드 버핏은 화폐 시스템 자체를 정직하게 그러나 투박한 방식으로 바꾸려고 했다가 패배한 위인입니다. 워렌 버핏은 그 부정직한 시스템 속에서 유려하게 살아남고 또 승리하는 방법을 터득한 사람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과제이기도 하죠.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을 보면은 2008년 금융위기 당시에 중앙은행들이 막대한 돈을 찍어내는 것을 본 사토시 나카모토가 그 누구도 숫자를 바꿀 수 없는 2100만 개 한정의 코인으로 이루어진 시스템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바로 무한 발행의 공포에서 탄생한 산물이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비트코인이 금본위제랑 맥락이 맞닿아 있다라고 보는 시각인 건데, 비트코인은 알고리즘으로 설계가 된 디지털 금본위제라는 주장인 겁니다. 이거를 동의하는 사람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저는 동의를 하지 않는 입장이지만 어쨌든 금본위제라는 자물쇠가 사라진 세상에서 또 다른 자물쇠로서 등장을 했다라는 거죠. 굉장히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비트코인의 등장 배경에는 현재 통화 시스템에서 인플레이션이라는 맹점을 극복하기 위함이 있었다는 것이고, 고로 대체 통화가 등장을 했고 수많은 대체 통화들이 계속 등장을 하고 있고요. 또 그 뒤를 이어서 스테이블 코인과 CBDC라는 디지털 화폐의 등장도 이어지고 있는데, 문제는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고 이런 과정에서 벼락부자와 노예의 간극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과 통화 시스템의 자물쇠의 기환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비트코인은 하워드 버핏이 그토록 원했던 정부의 손을 묶는 자물쇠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